안녕하세요. 오늘은 인천에 있는 남촌농산물도매시장을 찾았습니다. 햇마늘이 나오기 시작을 하는데요. 요즘 장아찌 담그는 시기이죠. 속이 얼마나 찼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디시는 겉은 빨갛고 속살은 아주 하얀 것인데요. 다이어트에 아주 좋습니다. 비타민이 풍부하다 해서 비타민 채소가 있고요. 항산화 다이어트, 미네랄이 풍부한 루꼴라 등 채소가 아주 다양한데요. 건강에 좋은, 이건 어떻게 보면 약이라고 할 수가 있죠. 샐러드 해서 한번 드셔보세요. 상추는 박스로 지난주보다 10,000원 하락했고요. 얼갈이 한 단 1,000원, 동두천 열무 한 단 1,500원, 알타리 한 단 1,500원, 오이는 10개 5,000원으로 많이 내려왔습니다. 참외도 엄청 나와 있고요. 30개 10,000원 하는 것도 있네요. 암튼 채소 가격 엄청 저렴합니다. 농민들이 걱정이 되는 대목입니다. 끝까지 시청 바라고요. 구독, 좋아요는 희망입니다. 오늘도 희망차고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라고요. 그럼 시작할게요.
알도 굵고. 장아찌 하시게 엄마? 장아찌 더 여물면 매워. 지금 일단 딱 좋아요. 초장에 하세요.
얼마예요?
19,000원. 이 크기는 좀 있으면 2만 2, 3천 원은 금방 올라가. 처음이라 싼 거예요. 50개.
그렇죠. 반찬 다 반찬이에요.
19,000원?
19,000원.
1,000원. 깐마늘이 하루에 5천씩 올라요. 깐마늘이 없어요.
깐마늘이 물량이 없어. 깐마늘이 없어.
지금 막 나올 텐데.
묵은 거.
묵은 게 비싸니까.
그게 비싸니까 이게 싸. 어쨌든 마늘은 살려면 초장에 딱 사면 좋아. 이때는 소비가 많지 않기 때문에 지금 싼 거야.
아, 지금 사야 되는
이게 좀 있으면 너도 나도 다 산다. 그러면은 가격이 2만 원대 훌러렁 넘어가요.
아니, 왜 이렇게 큰 거예요? 요즘에 초장인데도 이렇게 크네.
아, 이거보다 더 커요. 이거 좀 들어온 거 중에 더 제일 큰 건데.
그래?
16,000.
마늘은요?
마늘 19,000원.
19,000원, 50개.
알이 엄청 좋아.
꽉 찼어요?
꽉 찼지? 단단하고.
그래?
잘못 사면 들려먹은 거 사면 막 알이 안 차가지고 난린데 지금 이제 장아찌 마늘이거든요.
아, 이거 장아찌.
장아찌 마늘인데 장아찌 마늘은 지금 얼른 하셔야지 더 말라버리면 매워져.
아, 더.
이제 벌써 여물었나?
아직 들려 알이 찼어요. 굵게.
꽉 찼네.
응.
좋아. 꽉 찼어요.
좋아요.
아, 이게
어서 오십시오.
뭐더라?
제주도에서도 올라오던데 안 와요?
제주게 양이 많지가 않아.
제주게? 아,
제주게 올해는 몇 개 안 올랐어. 그리고 끝나버렸어.
그래? 그렇구나.
비싸다는 얘기.
비싼 맛이 어떤 애리다고 하던데?
애리면서 마늘 향이 진해가지고 요거는 김치 양념 쓰고 막 그렇게 좋아요.
아, 양념으로? 예.
그냥 이렇게 먹기에는 좀 애리고 그냥 먹으려면 이거 장아찌 마늘 이게 맛있고.
아, 그냥 먹을 때는 요거. 예. 근데 김치 양념으로.
이거는 김치 양념으로 좋아요. 김치 양념이랑 흑마늘.
아. 예?
흑마늘.
흑마늘 만들 때? 아, 그렇구나.
어서 오셔요. 16,000원. 4kg. 완도 거예요.
또 아니야, 지금.
이거 실상 이제 전라도 거 지금 들어와서 좀 있으면 서산 거 들어와요 이제.
마늘 장아찌는 강한 냄새와 자극을 줄여주어 누구나 먹기 좋은데요. 알라신 비타민 B군을 포함해서 피로회복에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발효 과정에서 생성되는 미생물이 장내 환경을 개선해서 소화 촉진 및 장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숙성된 마늘에는 면역세포 활성화를 시켜주고요. 알라신 성분은 강력한 살균 작용으로 식중독, 헬리코박터균 등을 억제하고 있습니다. 기타 콜레스테롤, 고지혈, 고혈압 관리에 유익한 심혈관 계통에 아주 좋은 그러한 식품인데요. 조상의 지혜가 담긴 아주 건강한 발효식품입니다. 쑥은 어떻게?
쑥 4kg 16,000원.
4kg.
예, 예.
야, 이런 건 누가 사가는 거예요? 저기 떡집.
떡지. 소비자도 많이 가져가고요. 완도에서 완도.
완도에서 올라왔다고요?
예, 예. 완도 거 맞아요.
이만큼이도 앉아서 뜯는다고 생각해봐.
이거 우연해갖고 정말 싼 거예요.
관절 생겨.
이거 제일 완도.
그렇지.
예.
그러니까 아저씨가 그가
무당벌레.
어때?
무당벌레?
<laughs>
아, 한번 줘봐요. 걔는 귀여운 데인데?
향도 좋아. 향 맡아봐요.
완전 무공해.
응.
이게
완전 무공해.
무당.
어떤 쑥은 맡아도 냄새도 안 나. 그래서 어떤 쑥은 갖다 떡을 해도 쑥은 냄새도 안 나거든요.
향이 좋다고?
향이 좋아 이건.
오리지널. 예.
이건 냄새 안 나는데.
아주 쑥내가 쑥 올라오는데? <laughs>
그래서 떡을 어떤 쑥은 갖다 해도
근데 왜 색깔이 틀려요? 왜 색깔?
같아요.
사람이 틀려. 사람이.
좋아하거든요.
<laughs>
그래도 이렇게 정성껏 하나씩 하나씩 삶으니까.
컵은 조금씩 조금 조금씩 필요로 하니까는 그렇게 해줬는데.
예. 이것도 손이 엄청 갈 것 같아요.
그쵸. 다 손으로 해야 돼.
김치 6,000원.
6,000원?
애호박이요?
아, 이거 뭐 비빔밥에 먹는
비빔밥도 해먹고 샐러드도 해먹고.
샐러드.
네. 여름에 많이 나가요. 요게 비타민.
아, 이게 비타민이?
예, 요게 비타민. 이렇게 소포장해서
하나는 3,000원.
여기 얼마?
예, 비타민 2,000원.
2,000원.
네. 이거 3개 5,000원 이렇게 팔거든요. 한 박스 싸.
이게 그 유명한 루꼴라.
루꼴라, 네. <laughs>
루꼴라. 이게 향이 어떻다 그랬죠? 이게?
향은 안 나는데요.
예.
약간 고소한 맛이 나요.
고소한 맛이 난다고.
네. 한번 살짝 드셔보셔도 괜찮아요. 특이한 게 맛이 있어요. 그러면서 다른 거랑 야채랑 어우러지면서 맛있어요. 또 다른 소스랑 이렇게 결합되면서. 안 드셔보셨던 거죠?
약간 무 맛이에요.
예, 무맛도 나요. 약간.
지금 저희 언니는 제가 못 담는데. 양배추에 빨간 양배추잖아요.
그러니까.
양배추 샐러드 하시는 분들 같이 하죠. 맞아요.
이거는 뭐 박스로도 팔아요?
그럼요. 박스 그 고깃집이나 이런 데는 박스 가져가셔야지.
박스로 얼마? 에?
고깃집.
주로 아,
박스 얼마냐?
박스로.
박스로요?
예.
지금 15,000원, 16,000원 그래요.
15,000원.
많이 내렸어. 저번 주, 하면서 봐. 저번 주보다 10,000원 차이 나요.
아, 그래요?
네. 저번 주 봄치.
두 단에 3,000원. 야, 이거 두 단 가져가면 고기 구워 먹을 수 있겠다.
아, 고기를 드셔도 되고 그냥 쌈으로만 드셔도 되고.
그렇죠? 예?
안 먹어?
쌈추.
국물들은 앞만 보고 안 돼. 눈만 듣지 안 되잖아. 근데 모르지 뭐 뚜껑 열어봐야지. 범죄자 새끼가 되면 어떻게 중국어인데 넘어가 우리나라.
근데 이거 팔으라고 이걸
5,000원이? 이게 무슨 오이예요?
오이.
백오이? 오이지 만드는 거?
네, 오이도 만들고 오이 소박이도 하고 주로 소박이 많이 하죠.
네.
소박이.
이게 언제까지 나와요?
얘는 오래 안 가요. 잠깐 나왔다 끝나요.
아, 잠깐 들어왔다 나가는 거예요.
네, 뭐 드려요? 열무 몇 개나 드릴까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싸요? 얼갈이 1,000원.
오늘 좀 많이 사갖고 좀 싸게 좀 팔아보려고 왔어요.
아, 한 단에 1,000원?
제 1,000원이에요.
야,
동두천 거도 1,500원. 오이지는 오늘도 가격 괜찮으실 거예요.
그래요?
18,000원씩이네.
18,000원.
예.
50개죠?
예, 반죠. 얼갈이 1,000원 가져가요. 얼갈이 싸게 드리니까 1,000원, 1,500원 가져가시면 돼요. 얼갈이를 1,000원씩 가져가세요, 1,000원. 얼갈이 오늘 1,000원이에요, 1,000원. 아무네, 아무거나 막 해도 되잖아, 이건. 우거지 해도 되고, 1,000원. 무조건 한 달에 1,000원씩 가져가면 돼요.
뭐가 깨끗해졌네?
아, 이거 치우라고 그래갖고. 아, 이거 막 치우라고 막 다 바꿔서.
10,000원? 박스에?
어이구, 여기는 3개 2,000원이네. <laughs>
예, 예.
한 박스에 5,000원인가 보네. 4kg에?
4kg 한 박스 5,000원.
엄청 싼. <laughs> 농사 줘가지고 왜 남편, 어?
싼 거예요?
이건 뭐래?
그 똑같아요.
똑같은 거?
이거로 뭐 저기 장아찌 담나요 뭐?
장아찌도 하고 김치도 해요.
김치?
명이김치.
아, 이거로 김치도 해요?
파김치처럼 하면 맛있어요.
아, 파김치처럼.
언니야 만져보고 가요 언니. 명이 엄청 연한 거예요. 명이 들어갈 때 됐는데. 이제 하셔야 돼 언니. 명이 이제 끝나요. 양이 확 줄었어요.
아, 이게 이제 끝물이에요, 이것도?
예.
음.
천만다행이다. 이거 22,000원이에요?
25,000원. 이거 같은 거예요? 한 장 또 거?
하고 싶다고 죽어도 안 된다고. 우리 아버지도 안 된다고. 절대 안 돼.
우리 얘네 거는 비싼 데 가서 해라 그러는데.
아니 만약에 여기가 이렇게 처지면은 해도 되지. 아직 처지진 않아.
비싼 데 가서 해야지 왜 거기 가서 되냐고.
얼마 200만 원.
200만 원. 아니 2,000이.
그럼 뭐 거기는 뭐 틀려요? 막
아니 다 이상 그래요. 괜찮아. 거기는 이제 대량 하더라고 대량.
확실히 얼굴이 틀려 보여요, 사장님.
아 괜찮아요. 한 달, 두 달 동안 내 엄마 오면.
오이가 엄청 싸졌네?
오이가요? 많이 내렸어요, 오이.
그러네.
내려야죠. 맨날 비싸가지고 난리도 아니었는데.
<laughs> 그래 애들 많이 살 텐데.
많이들 사네요. 오이 좀 내렸더니.
그죠?
네.
이거는 저기 백오이는 아니죠?
이게 백오이라니까요?
이게 백오이?
네. 청오이는 완전 녹색깔인 게 청오이인 거고 얘가 백오이.
아, 그렇구나.
네.
이거 씨 없겠죠? 사가지고 가려고.
네, 지금 씨 없을 때예요. 해커 나올 때라서.
아, 그래요? 그럼 이거 하나 주세요.
5,000원짜리로?
예. 예.
마늘종은 싸진 않아요. 6쪽, 위에 게 6종 마늘이고 아래 게 남해 마늘이에요.
아, 이것도 그럼 맛이 달라요?
날로 먹었을 때 차이가 조금 나요. 장아찌는 어차피 비슷하고요. 날로 먹을 땐 제가 달고 이건 매워요.
얘가 달고? 아, 이게 남해
좀 아려요, 매운맛이.
그 취향에 따라서 달라지겠네.
그죠? 날로 많이 드시고 뭐 이렇게 아작거리는 것도 제가 좀 더 맛이 좋아요. 육종 마늘종 자체가.
아, 통통하네 이게.
통통해요. 그리고 흰데가 많아서 달큰하죠.
그렇구나. 얼마예요 이거?
2만 원.
2만 원?
2kg.
2kg.
네.
아.
요거 작은 거는?
똑같아요. 500g에 5,000원, 1kg에 10,000원, 2kg에 20,000원.
이도 이거 쌈 싸 먹을 때 넣어서 먹으면 맛있던데.
네, 맛있어요.
그렇죠.
네.
향이 확 나는 게.
향이 당귀향이 좋죠.
예.
개인적 취향이지만 당귀향이 좋습니다.
좋더라고요.
저는 좋아합니다.
<laughs>
호박 드릴까요? 하나 주세요. 예, 어떤 걸로 드릴까요? 3개짜리.
이건 맛은 어때요, 이게?
그거 맛은 한번 빠져들면 헤어나오지, 네, 그 정도.
헤어나질 못해요? 아, 그 정도요?
저도 지금까지 먹어본 과일 중에 얘가 탑이에요.
아, 최고예요. 아, 이게 한 통에 얼마예요, 그럼?
보통 뭐 6만 원, 5만 원, 뭐 크기별로 틀리니까.
아, 그래요?
딸기도 두 달에 10,000원 가지고. 자, 8개 5,000원 가져가요.
벌 수정이라는 거예요? 벌이 수정해 가지고 한 거예요? 이거 몇 개야? 둘, 넷, 7개?
7개.
좀 잘구나, 이게.
달아요?
예, 딴 거, 잘다고.
딱 좋죠? 응, 딱 좋지.
딴 거 좀 크던데? 딴 집 거?
큰 건 좀 싼 거예요. 큰 건, 응, 예.
큰게 싼 거야? 왜 그래?
클수록 싸잖아, 클수록. 이제 가격이.
그래?
응. 여기, 이렇게 중간 거 제일 비싸고, 이렇게 비싸고. 여기 클수록 싸다고.
그런 거예요?
예. 중간 거 딱 좋은데 왜?
요거요? 요걸 하나 주세요.
네.
이게 제 로얄 사이즈?
예, 거기가 그 정도가 깎아먹기가 제일 편하고 너무 작지도 않고 크지도 않고 딱 그 정도 중간짜리 정도.
예. 예. 근데 참외가 왜 작을수록 더 비싸질까요?
작은 것도 비싼 것도 있고 싼 것도 있는데 요런 거는 이제 먹기 편하죠. 예, 좀 그 대신에 깎기가 귀찮지.
한 입에.
예, 작으니까. 예.
이건,
깎아 먹기 좋은 게 요 정도 사이즈 깎아 먹기 편하죠. 예.
근데 이제 이게 껍질채 먹어야, 이게 처음에는 많이 먹으면 이제 설사를 또 하잖아. 어? 그러니까 이제 껍질채 먹으면은 그런 현상이 좀 덜 온다고 하는데.
네, 껍질째 먹으면 돼요.
예.
이렇게 잔 거는.
예, 그러니까.
잘 씻어가지고 깨끗하게 잘 씻어가지고.
잘 씻어가지고.
예.
얘네들은 농약을 많이 주나요? 그 밭에서?
그래도 어느 정도 농약이 들어가죠. 농약을 안 칠 수는 없죠. 농약이 예, 농약을 많이 요즘에는 그래도 많이 줄였다고 하는데 농법이 그래도 농약이 기본적인 농약이 다 들어가죠.
그러니까. 깨끗이 씻어서 먹으면 괜찮다는 거죠.
예, 깨끗이 씻어야죠. 예, 식초랑 담가가지고.
식초에다가.
예.